사할린, 언제부터인가 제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일제강점기 그 힘들고 어려웠던 세월, 어르신들의 아버지 어머니께서 그 차디찬 사할린 땅에서 사람 대접 받지 못하면서 열두 시간 탄광에서 일하고도 또 탄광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일했던 강제징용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청년들의 역할이, 대구의 청년들의 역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한 방향의 좌표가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십칠 년 저희 선배님들께서 사할린주 한인협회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박해룡 회장님과의 자매결연 사업을 통해서 이 년 동안 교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십이 년의 그 단절의 시간이 있었지만 이천칠 년 이 자리에 있는 황태용 회원, 황상구 회원을 비롯한 저희 청년들은 이 사업은 해야 된다. 이 사업은 우리가 다시 이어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작은 울림이 시작이 되어서 십이 년 전의 자료 수집하고 찾아내어서 박해룡 회장님, 몇 년 전에 돌아가셨던 김춘경 회장님과 연락이 되어서 자료 보내고 연락하고 해서 이천팔 년도 광복절을 하기 위해서 러시아 사할린 땅을 밟게 됩니다. 그때 처음 만남과 인연이 우리 박해룡 회장님과 이수진 회장님, 그리고 정순덕, 최정순 회장님을 비롯한 사할린 동포들이었습니다. 사할린 땅을 밟기 전까지는 사할린이, 동포들이 어떤 삶을 살아오시고 어떤 환경에서 성장해 오신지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사박 오일 일정 중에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서 저희들은 그 힘듦의 세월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떻게 이겨오셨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구 청년들은 이 사할린 사만큼은 어떤 힘듦과 어려움이 있어도 해 나가자라는 그런 약속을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일제강점기 러시아 사할린 강제징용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되는 그 한인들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대구, 경북, 경상도 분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할아버지가 강제징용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저는 대한민국 땅에서 이렇게 자유와 평화를 누리면서 하고 싶은 일을 한껏 하고 있습니다. 옆집의 아저씨가 강제징용이 되어서 여러분들은 살인 동포가 되었고, 그 옆집의 저희 할아버지가 강제징용이 안 되었기 때문에 저는 대한민국의 청년으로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옆집의 청년이 아니라 저희 집의 청년, 저희 집의 할아버지께서 강제징용이 되었다면 대한민국 땅에서의 지금 하태균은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비행기로 들어오는 이세 영주 귀국자 하태균으로 인생이 바뀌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삼, 사만여 강제징용 어르신들 그 고뇌, 그 힘듦, 그 고초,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당시에 거기서 태어나셨거나 아니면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손에 끌려서 사할린에 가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대구 청년들이, 대한민국 청년들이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가? 그래서 저희들은 약속을 합니다. 사할린 땅에서 대구의 밤이라는 잔치 경로 행사를 통해서 일 년에 한 번이지만 여러분을 모시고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난 십이 년 동안 대구의 밤을 열세 번, 열네 번 해왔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사할린 회관 강당에서 대구의 밤 행사를 진행하는데 어떤 할머니께서 저에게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할린의 밤은 안 하나? 대구의 밤은 하는데 사할린의 밤은 안 하나? 아, 예, 할머니, 예, 알겠습니다.
지금은 퇴직하셨지만 그때 그 당시 대구시의 임영숙 자치행정 과장님과 같이 동행을 했었습니다. 대구에 와서 이 개월, 삼 개월이 지나고 무언가 모르게 제 가슴 속에도 임영숙 과장 가슴 속에도 야, 대구에서 뭘 해야 내나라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스물다섯 개 도시에 삼천이백 명, 사천 명 정도의 영주귀국 어르신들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우리가 비행기 타고 사할린 가서 대구에 방문을 하는데 대구에서 영주귀국한 어르신들을 모시고 잔치를 한번 하자. 그렇게 시작했던 게 이천십육 년도 제일 회 사할린의 밤이었습니다. 첫 해에 백이십 명, 이 회, 삼 회, 사 회 때 이백이십 명, 작년 올해 이 코로나십구 신돔의 어려움 속에서 할 수 있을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에 코로나 끝나면 하지요. 이런 의견도 있었고, 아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방역 수칙 잘 지키고 적은 인원이라도 대구에 모셔서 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었고, 이런 의견 때문에, 이런 고민 때문에 정말 몇 날 며칠 시간을 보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백열 명 정도 오시기로 하셨는데 또 조금 몸이 불편하셔서 몇 번 참여를 못 하시는 분도 계셔서 한 백 명 좀 안 되게 이렇게 남양주, 안산, 김해, 양산의 어르신들께서 대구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저희 청년들은 대구에서 지난 십육 년 동안 사할린 동포에 있어서 많은 인식 개선 사업들을 해왔었습니다. 블라디미르 박 시장께서 오케스트라를 데리고 대구에 오셔서 무료 공연 이 회 하셨고요. 또 그 다음에는 박 시장님 못 오시고 그 시의회 의장님께서 또 아이들 데리고 와서 무료 공연했었고요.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인 우리 에트노스 아이들 대구에 와서 대구 시민들에게 춤과 노래로서 한민족의 자랑스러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주도인 유즈노 사할린스크시의 시립 오케스트라도 두 번이나 대구에 와서 공연을 통해서 대구와 러시아 사할린의 이 관계 형성과 관계의 그 당김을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 왔었습니다. 지금 전면에 보이는 우리 배도울 할아버지, 이천십삼 년도에는 저희 매일신문사 전문 사진부 기자를 대동하고 가서 오천여 카트의 사진을 찍어서 선별해서 오십 점의 사진을 액자를 만들어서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사할린 희망을 노래하다 라는 제목으로 사진전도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웃는 얼굴 아트센터, 그리고 대구 동대구역을 포함해서 지하철 역사에 총 한 일곱 차례에 걸쳐서 대구 시민들에게 우리 사할린 동포 여러분들의 모습과 삶과 러시아 현재의 모습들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민족통일 대구광역시 청년협의회 회원들은 이런 마음 흔들리지 않고, 이런 마음 기죽지 않고, 이런 마음 더욱더 단단히 모으고 모아서 사할린 영주귀국 어르신들 고국 땅에서 모국 땅에서 살아가시면서 조금이나마 더 위안받고 여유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이라도 대구 사람들이, 대구 청년들이, 대구 청년들 때문에 조금 힘이 되었다라면 그것으로 저희는 저희의 소명을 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들의 아들, 딸 백여 명이 이제 영주 귀국을 하게 됩니다. 저는 최근도 새고려신문에 이해식 기자님이 찍은 일 세대 영주 귀국 당시에 그 사할린 공항에서 울부짖는, 지금 사할린 주한인협회 복도에 그 진열되어 있는 자식과 부모가 이별, 이별하는 그 이산의 눈물 짓는 그 모습들을 지금도 간간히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유언이 이랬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가라! 한국으로 가라! 고향 땅을 찾아가라. 이게 유언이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들어올 때 여러분들은 또 다른 이산의 아픔을 느꼈을 것입니다. 많이 늦었지만, 많이 늦었지만 이제라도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이 이제 여러분들 곁으로 온다는 소식은 그나마 희망의 빛이 시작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영주 귀국하지 못하는 그런 아들, 딸도 있겠지만 대한민국 땅에 사시면서 혹여나 가족 간에 느끼지 못했던 그런 점이 있다면 영주 귀국하는 아드님, 따님과 더 큰 행복과 따뜻한 사랑을 키워 나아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문화회관에 가면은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들을 공부시키고 여러분들을 키워줬던 것은 러시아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만세! 대한민국 만세! 사할린 동포 만세를 늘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이 사할린의 밤 행사는 공연을 통해서 이제 마무리 단계로 접어듭니다. 어제 이십육 명 정도의 우리 각 시도 회장님께서 대구를 방문해 주셔서 사할린 영주 귀국 그 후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여러분들의 삶도 또 그리고 여러분들의 한국 생활의 그 모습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청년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저런 즐거움이 있으시구나. 아, 저런 힘듦이 있으시구나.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지? 뭘 해야 할까? 또 이런 또 욕심이 또 생깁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사할린의 밤, 사할린에서 대구의 밤. 여러분들이 대구를 좋아하는 이유가 저는 뭔지를 알고 있습니다. 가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사진 찍고 끝나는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진정성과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너희들 좋다라고 손잡아 주셔서 아 그래 그렇다면 더욱더 해 나아가자라는 그런 욕심도 더욱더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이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러시아주 한인 여성회 임원께서 몇 년 전에 사할린을 방문했을 때에 하태균 회장님, 내 대구 갔다 왔어요. 어, 대구 어떻게 오셨냐고. 어떻게 대구 어떻게 오셨냐고. 내가 한국에 갈 일이 있었는데 대구 청년들이 이렇게 우리한테 잘하는데 대구가 어떤 도시인지 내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동대구역 대구에 오셨다가 그냥 가셨대요. 처음에는 얼핏 들으면 그게 뭔가라고 이 생각 이해가 어려운데, 아, 이분이 사할린 땅에 와서 대구 사람들이, 대구 청년들이 대구에 와서 하고 또 잔치도 하고 이런 모습에, 야, 대구가 어떻게 생겼길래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나. 그렇게 해서 대구를 보기 위해서 한국 일정 중에 그냥 잠시 대구를 보고 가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사할린 어르신들의 대구 챙김은, 그 울림은 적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 저녁 식사 자리에 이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오십 년 만에 대구에 와서 오십 년 만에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사할린의 밤이 아니었다면, 대구 행사가 아니었다면 그냥 평생 어떻게 보면 만나지도 못하고 보지 못했던 그 친구를 이 대구 행사, 사할린의 밤 행사를 통해서 만나게 되었다며 저희 손을 잡아주시던 그 분의 모습을 보면, 아, 이런 거구나. 이래서 이 사업은 해 나아가야 된다. 이런 사명감을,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난해 제가 이 자리에서 내년도 코로나 끝나면 정말 더 많은 분들 모셔서 잔치를, 잔치처럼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분명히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소리를 질렀는데, 아직까지 세계가, 우리 사회가 우리의 행동들을 완전히 놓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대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특히 어르신들 더욱더 건강하신 모습으로 내년에 또 후내년에 또 대구에서 이렇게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되는데요. 정말 이번 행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은 물론이고 또 대구시에서도 걱정과 염려와 관심과 배려가 있지만 또 거기에서도 이게 다수의 모임의 행사에서 정말 많은 걱정이 걱정을 얹어서 이 행사가 시작이 되었고 이 시간까지는 무탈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대구시 공무원들 그리고 이 행사를 준비해 준 우리 청년협의회 우리 회원, 회원들에게 어르신들 따뜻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정순덕 사모님, 최정순 회장님, 주원춘 회장님, 이수진 회장님, 박혜령 회장님, 김정윤 회장님, 백기양 회장님. 야, 내 주조이! 야, 내 주조이! 야, 내 주조이! 여러분들 함께 한번 외쳐주실까요? 야, 내 주조이! 예. 아직 발음이 좀 신찮아서, 예. 우리가 남 아니죠, 이제. 우리는 식구고 우리는 가족입니다. 그래서 이제 잠시 후면 오후 되면 이제 대구를 떠나가겠지만 우리 대구 청년들의 마음속에 또 사할린 동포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대구 사람들 따뜻한 정 그 마음 오래오래 깊이 생각하시고 저희들은 그 마음이 헛되지 않도록 더욱더 행동하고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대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인사말 잘 들었습니다. 대구시 청년협의회가 앞으로 또 계속 지속적으로 어, 제칠 회 사할린의 밤을 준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의 준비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신 것 같아서 저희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릴까요? 이제 마지막 이제 식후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제가 마무리를 하고 식후 공연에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민족통일 대구시 청년협의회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과 구십칠 년 이 년을 저희 사할린, 어, 그 대구 청년협의회가 사할린으로 가서 그 후원 사업을 하다가 잠시 소강이었습니다. 다시 재개하게 된 게 이천팔 년부터 다시 사할린 동포 후원 사업을 재개해서, 어, 올해로 십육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코로나십구가 없는, 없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그리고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대구에서의 사할린의 밤 오늘 끝까지 잘 계시다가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그렇게 다시 사시는 곳으로 돌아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모로 부족하고 뭐 매끄럽지 못한 진행이 있었겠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